저기 표시된 요 자리에 두 개를 요 만능 스틱을 붙여서 주걱 걸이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고양이 대소변 치울 때 필요한 소품을 어, 화장실에 비치를 할 건데요. 화장실 쪽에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요것은 다용도 어, 만능 스틱이에요. 여기에 어, 스티커가 달려있는데 이 두 개를 화장실 안쪽에 붙여서 어, 주걱을 여기에 설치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요 배변 봉투는 요 다용도 바구니를 저 문에 걸어서 설치를 할 겁니다. 그러면 어디 갔는지 찾을 필요도 없고 바로바로 응가를 치워줄 수 있으니까 더욱 위생적인 화장실을 만들 수가 있겠죠? 고양이 똥오줌도 바로바로 치워주는 게 위생적입니다. 매우 간단합니다. 여기에 걸개가 있어서 이쪽 문에 이렇게 걸어주면 간단하게 여기에 어, 일회용 비닐봉지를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. 똥을 치워줘야 되겠는데 이것저것 준비해갖고 오는데도 시간이 걸려서 아예 귀찮아서 바로바로 못 치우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요거를 이렇게 비치해 놓는다면 바로바로 예, 깨끗하게 화장실을 정리해서 냄새나 예, 오염을 막아줄 수가 있겠죠. 이 주걱을 마땅히 놓을 자리가 마땅하지가 않은데요. 이거를 여기에다 사용 후 이렇게 비치를 할 겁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저기 표시된 요 자리에 두 개를 요 만능 스틱을 붙여서 주걱 걸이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편리한 화장실은 청소할 때 좋아요. 용품을 화장실에 올 세팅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저렇게 걸어놓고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똥 치울 때 여기에서 바로 빼서 청소를 하겠죠. 지금 우리 메롱이가 여기 지금 뭔가를 해놨, 쉬하를 해놨어요. 삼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 놈이 엄청나게 쉬를 많이 합니다. 바로 치워줘야 되는데 굳었네요. 굳기 전에 치우는 게 좋은데. 오, 많이 썼어. 이렇게 하고 이쪽에서 네, 봉투를 꺼내서, 아이고, 막 날아다닌다. 좀 더 정리를 해놔야겠죠. 꺼내서 네, 옳지. 여기에서 바로바로 네, 청소를 해주기가 좋습니다. 아우, 똥꼬에 똥 묻은 거 봐. 아유, 오줌 많이 싸놨죠. 채소로 흔들어줍니다. 너무 많이 흔들면 예, 부서져서 섞이게 되니까 예, 가급적이면 그 자리만 살짝살짝 써서. 아이씨, 고양이들은 모래를 가지고 노는 걸 좋아하는데 이 똥 묻은 모래를 가지고 노는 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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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안 나와? 나와! 철 좀 들어봐, 철 좀. 에이, 발 털어. 에이, 더러운 놈. 안 돼! 이렇게 고양이가 너무 심하게 모래놀이를 하면 문을 닫아서 출입을 잠시 막으면 되겠죠? 제가 해보겠습니다. 나와. 메롱이 나오자. 에이, 끌려 나와. 아이, 안 나오려고 발버둥 치죠. 너무 그래서. 아! 빨리 나와! 나와! 나와. 더럽게. 옳지. 아우! 너무 장난이 심하면 이렇게 닫아놓으면 되겠어요. 그래서 한 십 분 정도 진정이 되면 다시 장난을 멈춥니다. 여러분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